우리 에스라서 2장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라 2장 1절 2절 보겠습니다. 1절 2절 교독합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고르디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수가 이러하니.
그러면서 명수가 쭉 기록이 돼 있어요. 바로스 자손이 2170명이요 하면서 쭉. 그러면서 우리 한번 뒤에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68절부터 70절 교독합니다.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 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사람들로 건축하는 그곳에 이르니 금은 항상 1,000데나리요 은은 1,000다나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함께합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드다님 사람들이 각기 성읍에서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바벨론에 70년 동안 포로로 있다가 하나님은 이렇게 완벽하게 1차로 귀환하게 하는 자들의 명단이 쭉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인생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며 주권 속에 있다면 하나님의 주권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백성들을 감동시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 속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사는 자들은 날마다 승리하고 응답받게 돼 있어요. 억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 안에서 감동시키니까 하나님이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는 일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고레스가 가서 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다 민족들을 회복시키되 이렇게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성전을 회복시키는 일에 쓰임받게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면서, 아, 내 인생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어떤 환경을 만나도 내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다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적 축복은 지금도 응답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데 고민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안다면, 야, 우리가 바벨론에 포로된 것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 계획 속에 있는 것이다. 어느 시간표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날이 올 것이다. 이런 믿음 가진 자는 포로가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어떻게 하면 저 바벨론의 어리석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이 언약을 전달할까? 이 언약을 말하여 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어떻게 하면 인도할까? 바벨론의 포로가 아니라 바벨론 살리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단체는 아예 그냥 바벨론을 살리러 가자고 노래를 지어 부르잖아요. 바벨론 포로가 아니다. 언약 붙잡고 언약의 비밀을 아는데 바벨론 살리는 게 아니냐. 이렇게 바벨론에 70년 동안 포로로 있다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1차로 이렇게 고레스 왕을 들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는 일에 쓰임받게 하는 역사를 봐요. 저는 이 아침도 에스라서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 인생 염려할 필요 없다. 고민할 필요 없다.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어떤 사건, 어떤 위기를 만나도 문제되지 않는다. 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손길이 반드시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아무나 그 주권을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일으켜 세워야만이 주권이 인정돼요. 그러니까 아무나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헌신할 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니까 헌신할 수 있잖아요. 아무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동을 입은 자들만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여러분 신앙생활 어렵게 하지 마세요.
복음을 제대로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자들의 명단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동받고 하나님께 나온 자들의 명단이 지금 쭉 기록되어 있어요. 그 숫자들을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록하는데 여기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레위 사람들뿐만 아니라 백성들뿐만 아니라 노래하는 자들뿐만 아니라 문지기들까지도 있어요. 여기 특별히 레위 사람 밑에서 느다님이라고 하는 자들이 있어요. 느다님. 레위 사람 밑에서 실제 이제 레위 사람들이 일 다 못 알잖아요. 하나님 앞에 이 일을 돕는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도와주는 자들이, 나무를 패는 자들, 물 기르는 자들, 이런 자들이 있어야 레위 사람들이 일하지. 레위 사람들이 나무를 가서 패고 물을 길러오고 언제 하나님 앞에 예배해요? 그래서 예배를 돕는 자들이 있어요. 수종드는 자들이 있어요. 그런 수종자들 중에 외국인들까지 있어요. 외국인들 중에도 예수 진짜 복음 믿고 언약을 가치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느다님 사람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나는 이 말씀을 확인하면서 아, 하나님은 성전 회복하기 위하여 완전한 시스템을 갖춰서 아, 1차로 하나님이 귀환시키는구나. 청교도들이 미국 가가지고 미국 아메리칸 대륙을 발견한 다음에 가서 제일 먼저 뭐 했어요? 예배당 먼저 줬어요. 하나님이 가장 소원하는 건 지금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성전이 먼저 회복돼야 돼요. 성전이 회복돼야 백성이 회복될 수 있단 말이에요. 영적으로. 성전이 회복이 안 되면 여러분 영혼은 죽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교회가 바르게 회복돼야 됩니다. 무엇으로? 오직 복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기도로, 오직 기도 안에서 성령 인도 받는 게 교회입니다. 성령 인도 받으면 뭐예요? 교회가 어떻게 하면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까? 어떻게 하면 전도할까? 어떻게 하면 선교할까로 날마다 거듭나는 삶이 될 줄 확신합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 아니에요? 이런 교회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회복시킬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동을 입은 자들을 들어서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아침에도 말씀 받잖아요. 어제 아침 에스라서 5장에 보면 하나님은 고레스의 마음만 감동시키는 하나님이 아니고 5절에 보니까 1장 5절에 보니까 분명히 말하지요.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그랬어요. 이런 자들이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났다고 분명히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감동시켜서 하나님이 1차로 이렇게 귀환하는데, 여기에는 백성들도 따라왔지만은 제일 먼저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그러면서 드다님 사람들, 성전에서 노래하는 자들, 성전의 문지기, 백성들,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먼저 1차로 이렇게 귀환시키는 명단이 지금 쫙 기록하잖아요. 이들이 와서 뭐 하라는 거예요? 성전 회복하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바른 신앙이 맞다면 여러분 가정 중요해요. 그러나 중요한 가정이 더 건강하게 되려면 뭐가 회복돼야 돼요? 영적으로 회복돼야 돼요. 영적으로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어디예요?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교회가 영적으로 바르게 건강한 흐름 속에 있어야만이 성도들 마음이 건강해질 수 있어요. 교회가 날마다 싸움판이고 교회가 날마다 막 불협화음이 일어나는데 성도들이 어떻게 건강할 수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싸움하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해봤어요. 10년 이상. 매일 싸움 생각만 해요. 모이기만 하면 싸움 얘기만 해요. 아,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참 그래, 뭐 그러면 돼. 장로가 그러면 안 되잖아. 매일 이런 얘기만 해요. 그러니까 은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런 경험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싸우는 교회는 매일 모이기만 하면 싸움 얘기입니다. 누구 얘기입니다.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이런 얘기예요. 은혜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건강한 교회만이 건강한 메시지의 흐름 속에 있고 건강한 말씀으로 성도들이 건강하게 살찔 수 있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일 먼저 성전을 먼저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귀환시켰어요. 그런데 이렇게 성전 회복을 위해서 귀환한 자들이 오늘 분명히 지금 말하고 있어요. 유다 도로 돌아와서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서 일을 일할 자들을 쭉 기록했는데 이들이 그냥 온 게 아니에요. 68절 봐요. 이제 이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지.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 터 위에 이르러 하나님 전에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성전이 어떤 상태예요? 바벨론 포로로 갔을 때 예루살렘 성전은 어떻게 됐어요? 폐허가 됐습니다. 다 무너졌어요. 성물은 어떻게 됐어요? 성물은 바벨론에 빼앗겼습니다. 그러니까 성전터가 완전히 다 무너진 상태란 말이에요. 성벽이 다 허물어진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재건하는데 누구 중심으로 하냐? 스룹바벨 중심으로 성전을 재건합니다. 그래서 재건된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도 해요, 일명. 그러니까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그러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자들이 뭐 했어요? 하나님 앞에 감동을 받고 나니까 어떻게 하면 성전을 회복시킬까? 이 일에 이렇게 예물을 그냥 드린 게 아니에요. 기쁨으로 드릴 수 있었던 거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동을 받은 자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쁨으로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드렸나 봐요. 69절에 보니까 힘 자라는 대로. 여러분, 신앙생활은 진짜 즐거움 속에서 힘에 겹도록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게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힘에 지나도록 하는 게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1000 다릭이라고 그랬어요. 한 다릭이 139g입니다. 한 다릭이. 그럼 139g이라면 1000다리 가면 6만 1000다리 가면 얼마인가 계산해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은이 5천만 해입니다. 한 만해가 567g이거든요. 그럼 5천만 원이면 여러분 이렇게 환산해 보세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은을 이렇게 드린 것이 이들이 환산해 보면 5년 동안을 벌어야만이 드릴 수 있는 예물이래요. 그러니까 이들이 힘껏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그래서 힘 잘하는 대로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도 힘 잘하는 대로 하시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도 힘 잘하는 대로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든 것이 힘 잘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왜? 하나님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게 예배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찬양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돌리는 거 아니에요? 영광을. 그러니까 그냥 하지 마시고 힘 잘하는 대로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오늘 봐요. 성경이 있는 그대로 한번 붙잡아보세요. 힘 잘하는 대로 오늘 아침도 기도하고, 힘 잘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힘 잘하는 대로 기도하고, 힘 잘하는 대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되 힘 잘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드다님 사람들이 각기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서 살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이 장의 메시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회복을 위해서 1차로 귀환한 자들, 제사장, 레위 사람들, 성전에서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 수종드는 드다님 사람들, 이렇게 성전 회복을 1차적으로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레스를 통해서 이렇게 1차 귀한 자들의 명단이 쭉 2장에 지금 에스라서 2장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결론을 이렇게 내릴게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 환경이 와도 여러분의 힘 빼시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만을 인정하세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은혜를 받으셔야 돼요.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는 자가 하나님께 쓰임받아요. 아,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절대 속에서, 절대 주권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그 힘을 가지고 힘 잘하는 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힘 잘하는 대로입니다. 힘 잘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려서 하나님 앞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힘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의 시작으로 오늘도 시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신 귀한 메시지가 우리 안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히게 하셔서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은혜 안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게 하시며 그 감동 안에서 회복되어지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개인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일이 회복되고 사업이 회복되고 자녀들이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축복 속에서 현장을 회복시키는 일에 평생 쓰임받게 하옵소서. 응답하시고 축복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